겉으로는 친한 척, 속으로는 싫어하는 사람의 말버릇 5가지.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대화 중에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순간들 말이에요. 상대방은 웃으면서 말하고 있는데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빠지고 찜찜해지는 그런 대화들이요. 어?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건가? 왜 이렇게 말하지? 뭔가 이상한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확신이 서지 않아서 그냥 넘어가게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특히 직접적으로 나쁜 말을 하는 건 아닌데 묘하게 불편한 느낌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이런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말버릇들이 있어요. 겉으로는 친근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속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있는 그런 말들이죠. 오늘은 그런 가짜 친한 척의 대표적인 말버릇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이런 패턴들을 알아두면 상대방의 진짜 마음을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첫째, 너 잘나서 좋겠다라는 칭찬 같은 비아냥이에요. 이건 정말 교묘한 말이에요. 겉으로는 칭찬하는 것 같지만 속에는 시기와 질투가 가득 들어있거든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승진 소식을 알렸을 때, 와, 승진 축하해. 너 잘나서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주의해야 해요. 진짜 축하하는 마음이라면 축하해. 정말 수고 많았어. 대단하다. 어떻게 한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할 텐데 잘나서 좋겠다라는 표현은 묘하게 거리감을 만들어내죠. 이런 말의 숨은 의미는 이런 거예요. 나는 잘나지 못해서 승진 못하는데 넌 잘나서 승진하는구나. 너만 특별해서 좋겠다. 나는 그런 대우 못 받는데 부럽다. 특히 뭐뭐해서 좋겠다라는 표현은 정말 위험해요. 돈 많아서 좋겠다, 예뻐서 좋겠다, 키 커서 좋겠다. 이런 말들은 칭찬이 아니라 은근한 견제인 경우가 많거든요. 진심으로 칭찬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멋있다, 부럽다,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요. 하지만 해서 좋겠다는 상대방을 마치 다른 세계 사람처럼 만들어버리는 거리감 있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할 때의 톤도 중요해요. 진짜 부러워하는 톤이 아니라 약간 비꼬는 듯한 톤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둘째, 그걸 아직도 몰라? 라는 지적처럼 포장된 무시예요. 이건 정말 교활한 공격이에요. 겉으로는 알려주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상대방을 무시하고 깔보는 거거든요. 어? 그걸 아직도 몰라? 요즘 다들 아는 건데? 그 정도는 기본 아니야? 어떻게 그걸 몰라? 아직도 그런 방식으로 해? 요즘은 다 바뀌었는데. 이런 말들의 공통점은 상대방을 뒤처진 사람, 무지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마치 자신은 앞서가는 사람이고 상대방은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인 것처럼 포지셔닝하는 거죠. 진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라면, 아, 이런 것도 있더라. 혹시 이거 알아? 나도 최근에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말할 텐데 아직도 몰라? 라는 표현은 명백히 상대방을 깔보는 거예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 해요. 다른 사람을 무지한 상태로 만들어서 자신이 더 똑똑하고 앞서가는 사람인 것처럼 느끼고 싶은 거죠. 특히 다들 아는 건데 요즘은 상식인데 이런 표현들은 더욱 악의적이에요. 마치 상대방만 뒤처져 있는 것처럼 만들어버리거든요. 셋째, 아, 나도 하려고 했는데 라는 은근한 경쟁심 드러내기예요. 이건 상대방의 성취를 깎아내리는 대표적인 말버릇이에요. 여러분이 뭔가 새로운 걸 시작했거나 성취했을 때, 아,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어? 나도 그 생각했었는데. 아, 나도 예전에 그런 계획 있었어. 이런 말들은 겉으로는 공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성취를 폄하하는 거예요. 너만 특별한 게 아니야. 나도 할 수 있었어. 내가 특별해서 한 게 아니야. 이런 의미가 숨어 있거든요. 진짜 지지하고 응원하는 마음이라면, 와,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 나도 배워보고 싶어. 이런 식으로 말할 텐데, 나도 하려고 했는데 라는 말은 상대방의 행동을 마치 자신도 쉽게 할 수 있는 일인 것처럼 만들어버려요. 특히 하려고 했는데 라는 표현이 문제예요. 실제로는 하지 않았으면서도 마치 자신도 같은 수준인 것처럼 포장하는 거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성취를 인정하기 어려워해요. 남이 뭔가를 이뤘을 때 그것을 순수하게 축하하기보다는 자신과 비교하고 자신도 비슷한 수준이라는 걸 어필하고 싶어 하는 거죠. 넷째, 다들 그러던데? 라는 주어 없는 말로 상처 주기예요. 이건 정말 비겁한 공격 방식이에요. 직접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않으면서도 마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포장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거거든요. 다들 네가 요즘 좀 이상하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내 행동 때문에 좀 그러던데? 다들 네가 너무 나선다고 하더라. 이런 말들의 문제는 다들이 누구인지 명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 사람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마치 여러 사람의 의견인 것처럼 포장해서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반박하기도 어려워져요. 다들이라고 했으니까 구체적으로 누가 그랬는지 물어보기도 애매하고 혹시 정말 여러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지 불안해지거든요. 진짜 걱정하는 마음이라면 내가 보기에는 이런 부분이 좀 그런 것 같아. 혹시 이런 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말할 텐데 다들 그러던데라는 표현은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상대방을 불안하게 만드는 비겁한 방식이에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직접적인 갈등을 피하고 싶어 해요. 자신이 직접 나서서 뭔가를 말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입을 빌려서 말하는 것처럼 포장하고 싶어 하는 거죠. 다섯째, 넌 그런 거 안 해봤지? 라는 경험을 핑계로 깔보는 말이에요. 이건 경험주의를 앞세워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대표적인 방식이에요. 넌 결혼 안 해봐서 몰라. 넌 회사 생활 안 해봐서 그래. 넌 아직 어려서 모르겠지만 넌 그런 경험이 없어서 이해 못할 거야. 이런 말들은 경험의 차이를 이유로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깔보는 거예요. 마치 경험이 있는 자신은 더 현명하고 경험이 없는 상대방은 무지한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물론 경험이 중요한 건 맞아요. 하지만 경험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이 가치 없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수도 있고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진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라면 내 경험으로는 이런 게 있었어. 혹시 이런 부분도 고려해봤어? 이런 식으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면서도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할 텐데 넌 안 해봐서 몰라라는 말은 명백히 상대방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자랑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상대방보다 우위에 서고 싶어 하는 거죠. 자, 이렇게 5가지 말버릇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이 있나요? 이런 말들의 공통점은 겉으로는 대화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을 깎아내리거나 자신을 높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진짜 소통이나 공감보다는 자신의 우위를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일단 그 말의 진짜 의도를 파악하세요. 겉으로는 친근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둘째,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이런 말들은 대부분 상대방을 자극해서 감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려는 목적이 있거든요. 침착하게 대응하는 게 좋아요. 셋째, 필요하다면 명확하게 대응하세요. 그게 무슨 의미야? 구체적으로 누가 그랬어? 그런 식으로 말하면 기분이 안 좋아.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대응할 수도 있어요. 넷째, 거리를 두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런 말버릇이 있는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요. 적당한 선에서 거리를 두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도 이런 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신의 말버릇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깔보는 표현을 쓰고 있지는 않나요? 진짜 소통하고 공감하려는 마음으로 대화하고 있나요? 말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도구예요. 따뜻하고 진실한 말은 관계를 깊게 만들어주지만 차갑고 계산적인 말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어요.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도 겉으로 드러나는 내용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을 느껴보세요. 말보다는 톤, 표정, 분위기에서 진심이 더 잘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진심을 담아서 대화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거나 우위에 서려고 하기보다는 정말로 소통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런 진심은 반드시 상대방에게 전해질 거예요. 그리고 그런 따뜻한 소통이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말투 그냥 넘기지 마세요. 상대의 진심은 말보다 톤에서 먼저 느껴진다고 했죠. 여러분의 직감을 믿고 건강한 관계를 위해 현명하게 대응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런 심리 분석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